자, 원래 3개에 4,800원에 팔던 빵이었어요. 그러면 원래 4,800원 나누기 3 하면 원래 가격은 1,600원이었어요. 원래 가격. 원래 가격. 원래 가격. 그런데 오늘 무슨 하나 더 준대요. 하나 더 주면 4,800원을 받는데 4개를 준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1,200원이 되었어요. 빵 하나의 가격이 1,600원이었던 빵이 1,200원으로 할인이 되었죠. 할인이 되었어요. 그렇다면 할인율이라는 거는 뭐냐? 할인율은 원래 금액을 정해진 금액이라고 해요. 여기에 할인한 금액, 정가분의 할인한 금액 곱하기 100%예요. 얼마를 우리가 할인을 받았죠? 그렇죠. 400원을 할인을 받았네요. 자, 이제 할인율 합니다. 할인율이란 원래의 가격이었는데 그 가격에 대해서 할인을 해준 금액이에요. 원래 금액이 얼마였죠? 1,600원에 팔고 있었던 것을 400원을 깎아줬어요. 그럼 어떻게 됐죠? 4분의 1이 되었는데 퍼센트로 나타내시오 했으니까 100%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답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.